한국인 윤세준 씨가 이천이십삼 년에 어, 실종이 됩니다. 근데 제가 이 윤세준 씨 실종 사건 자체를 어, 이제 일본 여행을 하면서 맡게 됐었는데 어, 이미 올라와 있는 영상이 있기 때문에 그걸 먼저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단 보셨다고 이제 가정을 하고 이 얘기를 먼저 해보는데 어, 일단 여러 가지가 있어요. 윤세준 씨가 어, 이천이십삼 년에 여행 당시에 지금 루트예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오사카로 시작을 해서 후쿠오카를 갔다가 다시 위로 갔다가 일로 갔다가 그다음에 또 다시 밑으로 내려와요, 이렇게. 그래서 여행 루트 자체가 사실 이게 어떤 큰 의미가 있나 싶은 거죠. 사실 체계적인 그런 여행은 아니었던 걸로 봐서 여기 마지막 요 위치 보이시죠? 마우스 위치. 이제 세준 씨의 마지막 이제 실종되는 예, 구시모토조 라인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어, 여기에 보시면 알겠지만 어, 여기가 이제 세준 씨가 어, 실종이 된 마지막 그 마을의 지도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근데 세준 씨가 여기 제 마우스 보이시죠? 어, 여기에 한 숙소에 체크인을 하고 체크아웃을 하고 반대 섬으로 넘어가서 버스를 타고 다시 구시모토조로 와서 편의점과 음식점을 들렸다가 다시 버스를 타고 밑으로 내려온 다음 마우스가 있는 위치인 우체국에서부터 어딘가로 걸어가다가 실종이 됐다는 얘기까지는 어느 정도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세준 씨와 똑같이 그의 여행을 따라가 보고자 어, 세준 씨와 똑같이 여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숙소에 있는 주인장님 어머니 얘기부터 조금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숙소에 갔던 이유는 당연하게도 세준 씨가 여기에서 잤기 때문에 저도 여기서 잡으려고 했던 겁니다. 어, 여기 숙소를 선택했던 이유는 뭘까? 여기서 잤다면 어느 방에서 잤을까? 여기서 뭐 오고 간 이야기는 없을까? 그의 흔적들은 없을까? 결국 이 근처를 걸어 다녔을 텐데 나도 이 숙소를 한번 잡아봐야겠다 해서 일단 가게 됐고, 당연히도 이제 세준 씨의 인터뷰를 예전에 맡아주셨던 이제 후쿠로 숙, 숙소 주인장 분께서 어 지금 영상에 보이는 제가 찍어온 영상인데 어 인터뷰를 시도를 해주셨어요. 근데 주인장분에게는 조금 죄송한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정말 되게 의심스러운 마음으로 숙소를 예약하고 잤어요. 왜냐하면은 저는 이 세준 씨의 이야기를 모를 때 이제 영상과 뭐 그것이 알고싶다, 그 다음에 여러 유튜버 분들 걸 보고 댓글들을 먼저 봤을 거 아니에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 숙소의 주인장분마저도 의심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당연히 이 숙소 주인장분은 범인이 아니다, 뭐 여기와 상관이 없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의심스러운 마음으로는 가야 되지 않나라는 마음이었어요. 그래서 숙소를 이제 잡았을 때까지만 해도 내가 소리 소문 없이 여기서 죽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이 정말 한 일 퍼센트는 마음속에 있기는 했어요. 뭐 잠자리가 되게 편하지만은 않았다. 내가 여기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 모른다? 뭐 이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 사실 이게 웃을 일은 아닙니다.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 사람 한 명이 사라졌기 때문에 분명히 누군가는 거짓말하고 있고, 하고 있거나 누가 오류점을 던져줬거나 뭔가 잘못된 정보가 오고 가거나 이 안에 범인이 있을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분명히 의심을 하면서 숙소에 들어갔고요. 주인장분이랑 인터뷰를 하면서 느꼈던 부분 중에 제 영상에 담았던 것 중에 그러니까 세준 씨가 체크인을 했죠. 그 다음에 체크아웃을 그 다음날 열 시 십 분에 체크아웃을 했는데요. 세준 씨를 체크아웃하기 전 새벽 네 시에 봤다는 운전자의 제보가 있었어요, 중간에. 그래서 도대체 새벽 네 시에 세준 씨는 왜 나갔을까? 새벽 네 시에 본 게 윤세준 씨가 맞을까? 그래서 그 부분을 주인장분께 물어봤습니다.
증언으로 따르면 그날 새벽 네 시에 여기 앞에 지나가던 차가 봤다고 해서 여기에 머물렀지만 나가 있었는데 새벽 네 시에 알고 계셨냐고.
はい、知ってます。
ああ、本当ですか。
浜辺歩いてた。
새벽 네 시에 여기 앞에서 어, 봤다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리고 제 아는 지인 언니도 그쪽 항구에서 세준 씨를 봤대요. 이렇게 얘기해 주신 거예요. 그러면 자, 여기서 제가 짚고 갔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운전자와 항구에서 본 언니가 같은 사람인지 아닌지를 명확하게 물어봤어야 됐는데 제가 이 대답을 다 들었을 때는 다른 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 항구와 그 도로는 다른 위치거든요. 근데 시간대가 비슷하다 보니까 어? 다른 사람이 발견한 게 아닌가? 그래서 그곳을 제가 직접 새벽 네 시에 가보았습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제가 서 있는 곳은 어머니가 말씀하신 항구 앞에서 찍은 영상입니다. 자, 근데 저희가 찍으러 가서 느낀 점이 두 개가 있어요. 너무나도 어둡다. 이거 사람 볼 수 있긴 할까? 근데 이제 여기서 저희의 댓글들이 몇 개 있었어요. 로브님, 자동차로 운전하다가 가서 가다 보면 라이트가 있기 때문에 사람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일 번. 휴대폰 불빛으로 얼굴을 비추고 있다 보면 좀 보이지 않을까요? 이게 이 번이었습니다. 자, 근데 저는 그 운전자의 시점에서 제가 보였다는 것보다 세준 씨가 이 길을 걸어가는 걸 누군가 멀리서 봤다? 이게 가능한가? 멀리서 세준 씨가 그러면 이렇게 보일 텐데, 그나마 휴대폰 불빛으로 살짝이나마 보일 텐데 새벽 네 시에 사람을 봤다? 아, 이게 진짜 가능한 일인가? 이거였고요. 그 다음에 댓글 중에 또 이게 있습니다. 로브님, 유월 달에 새벽 네 시는 밝아요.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아왔어요. 자, 지금 옆에 보이시는 표가 이천이십삼 년 해가 뜬 시간과 해가 진 시간을 가져왔는데요. 해가 뜬 시간은 대략적으로 네 시 사십칠 분부터 네 시 오십 분 사이에 해가 떴습니다. 다음에 해가 진 시간은 일곱 시 육 분부터 일곱 시 십오 분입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새벽 네 시에 정확하게 본 게 맞더라면 이 암흑이 맞습니다. 이해하셨죠? 근데 그 네 시라는 시간이 정말 애매하게 뭐 시간이 이렇게 잡혀 있다면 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는 인터뷰에 나온 내용대로 풀어가야 되기 때문에 네 시라는 기준으로 보이지 않을 거다라는 추측을 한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또 나와야 될 이야기가 무엇이냐. 많은 분들이 의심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세준 씨가 어떻게 된 이유가 자동차 사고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댓글들이 꽤나 많았습니다. 근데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느껴요. 이 영상 속 화면이 그 길을 갔을 때 운전자 시점입니다, 여러분들. 그 길을 운전하면서 바깥을 보면 어떤 운전자 시점일까? 그걸 먼저 봐야 되기 때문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누군가에게는 어, 야, 어둡긴 하다 라고 표현이 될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야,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히 괜찮은데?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제 기준에서는 충분히 꼬불꼬불 길이기 때문에 그렇게 속도를 내지 않았을 수도 있고 충분히 보일 수 있고 못 볼 수도 있다. 사실 그거는 운전자가 보기 나름이다. 그래서 차 사고라면 흔히 이 마을에서는 차 사고 혹은 사망 사고가 있을까? 이걸 제가 좀 알아봤는데 연애 사고가 오 회 정도 측정이 돼 있더라고요. 교통사고가. 자전거로 인해서 사망 사-, 사고가 일 회 정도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연애 오 회에 사망 사건 한 번. 이것도 뭐 생각하기 나름이지만 그렇게 자동차 사고가 많이 일어난다고는 못 느낄 것 같아요. 일 년에 오 회? 이 마을 전체에서 어떻게 보면 적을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많을 수도 있고, 정말 차 사고로 인해서 세준 씨가 어떻게 됐을까라는 생각에 저의 대답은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쉽진 않을 것 같다. 근데 충분히 가능하다. 예를 들어서 세준 씨가 어떻게 실종이 됐냐 기준을 둔다면 자동차 사고는 순위가 조금 후순위지 않을까. 예, 근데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서 어, 이렇게 영상을 조금 준비해와 봤고요. 자, 아무튼 간에 이렇게 새벽 네 시에 세준 씨를 봤다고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린 거고, 그리고 나서 새벽 네 시에 뭐 어딘가를 갔겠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저희가 봐야 될 초점은 뭐냐면, 새벽 네 시에 세준 씨를 누군가가 봤다가 포인트가 아니라 새벽 네 시에 도대체 여길 갈 이유가 뭐냐에 조금 더 무게를 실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새벽 네 시에 봤다 안 봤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왜 갔을까? 그래서 직접 가봤을 때, 그래 로브야 너가 직접 가봤는데 뭐 볼 게 좀 있디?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 걷기 무서울 정도로 어둡습니다. 뭐 일반 성인 남성이 그래도 그 정도는 걸을 수 있지 않아? 여러분들 정말 어두워요. 진짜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왜, 정말 이게 저는 못 가요. 예. 결국 걷긴 걸었습니다, 여기를. 예, 그것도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무서운 길을 걸으면서까지 새벽 네 시에 어딘가를 가야 됐다? 그래서 그 근처를 걸어본 로브의 너의 생각은 어때? 정말 볼 게 하나도 없었어요. 굳이 굳이 따지자면 누구를 만나러 갔었어야 됐다? 뭐 낚시? 밤낚시? 아니면 그냥 잠이 안 와서? 말고는 정말 뭐 볼거리는 일도 없었습니다, 이 장소에는. 그리고 다시 숙소에 돌아갔겠죠. 그래서 제가 숙소 주인장분께 말씀드렸던 게 이거예요. 왔다 갔다 할 때 주인장분께서 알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는데,
우리가 새벽에 여기를 나가면 어머니는 아시냐고.
でも、カメラがあるから、カメラで見たらわかります。
어.
あ
새벽 네 시에 나가는 부분은 모르시는 것 같았습니다. 무튼간에 중요한 건 세준 씨는 아직 살아있었어요. 왜냐? 열 시 십 분에, 오전 열 시 십 분에 체크아웃을 했잖아요. 주인장분께서는 마주쳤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하나 더 짚고 가야 될 게, 일본어와 영어는 거의 구사를 하지 못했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 거의 하지 못했다가 어느 정도는 가능한 건지 아예 못하는 건지 이거는 뭐 저희가 제가 얘기를 들었을 때 측정할 수 없지만 거의 못하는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 임해봤습니다. 열 시 십 분에 제 마우스가 있는 현 위치에서 어딘가로 여행을 떠납니다. 그게 이제 남쪽 길이 될 수도 있고 뭐 북쪽 길이 될 수도 있고, 그죠? 그다음에 어 이쪽에 보이는 이 섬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오후 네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여기 보이시죠? 스에 여기 항구 옆에서 버스를 타게 됩니다. 그렇단 뜻은 못해도 조금 구경을 하고 걸어서 이 섬을 들어갔다입니다. 왜 걸어서 들어갔냐? 뭐를 탔을 수도 있지 않냐? 조사한 바에 의하면 그날 기요시마 섬에서 내린 사람이 없었대요. 그 뜻은 버스를 타고 누군가가 이 안으로 들어온 건 없었다. 그 시간대에. 고로 걸어서 들어갔다. 뭐 충분히 걸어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어, 이 섬까지 걸어가는데 못해도 한 시간 반에서 한 두 시간 정도는 걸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짰던 루트는 어, 이 스에항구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어, 초입으로 걸어 들어가서 이쪽으로 들어갔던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일단 그걸 스킵을 하고 버스를 탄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구시모토조에서 편의점을 들려 담배를 사고 음식점에 가서 음식을 먹고 버스를 타고 내려와서 여기에 보이는 우체국 보이시죠? 이 우체국에 내렸다까지가 버스 기사님의 증언이에요. 어, 내가 우체국에서 내려줬어. 그리고 나서 사십 분간 행방을 모르고요. 그리고 누나와 삼십 분간 통화를 합니다. 근데 이제 그 통화에서 나온 내용이 길이 어둡고 사람이 거의 보이지 않고 자동차만 한두 대씩 보이는 인도가 없는 가로등도 없는 그런 깜깜한 길을 걷고 있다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전화를 끊고 곧 도착한다고 해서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 도착을 했냐고 이제 카톡을 했고 도착을 했다고 연락이 옵니다. 그리고 그 문자로 세준 씨는 실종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결국에 갔던 건 이 우체국부터 걷기 시작했던 거예요. 자, 근데 이 스토리를 알고 잠깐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바로 우체국으로 가는 것보다 여러분들한테 이걸 먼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 누구도 버스를 타서 버스에서의 세준 씨의 마음을, 세준 씨가 안에서 했을 법한 행동을 아무도 찍지 않았기에 같은 시간대에 버스를 타고 우체국을 가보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제가 탔을 때 버스에서의 외부는 엄청 깜깜했어요. 저는 시월 달이었습니다. 시월. 근데 세준 씨는 유월이에요. 그래서 제가 좀 알아보니까 저는 버스에서 바깥을 바라봤을 때 그냥 암흑이었는데요. 유월 달에 세준 씨가 탔을 그 시간대에서는 아까 보여드린 표로 일곱 시쯤에 해가 진다고 했어요. 그죠? 그렇단 뜻은 제가 여기서는 오류가 있어요. 밖이 보입니다. 그래도 아직 해가 잘 떠 있다. 그 뜻은 버스 안에서 바깥을 보면 외부가 어느 정도는 보일 거다. 완전 어둡지 않기에. 하지만 제가 탔을 때 무렵 그 시간대에는 어두웠기 때문에 제가 그것까진 계산을 못했어요. 하지만 문제가 뭐냐? 이게 제가 탔던 버스 내부 사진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버스의 중간 자리가 상당히 내려가 있습니다. 버스 운전기사님 위치를 한번 봐주세요. 엄청 높게 있죠? 내부의 중간 위치는 정말 밑으로 꺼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의자에 앉으면 창문을 바라보려면 이렇게 쭉 피고 봐야 된다는 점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행동들을 제가 보여드리면 일본인 분들도 본인이 내릴 때 하는 행동이 고개를 쭉 빼고요. 이 동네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고개를 쭉 뺀 다음에 창문을 밖에를 보면서 여기가 어딘지 막 체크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벨을 딱 누르시더라고요. 그런 거 보니까 뒤에서 아, 이게 막 쉽지만은 않구나였고, 두 번째가 뭐였냐면 혹여나 저는 버스 기사님이 여기서 내릴까요? 뭐 여기 어딥니다 이렇게 친절하게 좀 시, 이제 시골이고 사람이 없다 보니까 그렇게 좀 친절하게 하나씩 하나씩 알려주실까? 이런 생각을 하고 탔는데 그러진 않더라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일본어를 모르다 보니까
行きでございます。串本駅、串本町立病院行きでございます。
막 이런 식이에요. 계속. 이제 어디를 도착하면 저희 이제 한국에서 탄 버스처럼 이번 역은 어디입니다, 뭐 이런 식이죠. 저희는 내리시는 분은 왼쪽입니다, 뭐 이런 식이겠죠. 근데 이제 어디입니다, 어디입니다, 어디입니다 이렇게 알려주는데 초반에 한 두 번에서 세 번쯤을 시노미사키 이걸 반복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들었더라면 이게 밑으로 내려가는 버스라는 걸 세준 씨가 몰랐나? 지금 세준 씨가 어디에 정신이 분명히 팔려 있었다는 거예요. 외부를 봤는데도 불구하고 잘못 가고 있다는 걸 인지를 안 했다? 그럼 외부를 안 봤겠구나. 자, 그러면 휴대폰을 봤더라면 뭘 봤을까? 사실 구글맵을 켜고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체크했어야 됐는데 그걸 안 했다. 그럼 유튜브 같은 걸 봤나? 아니면 잠이 들었나? 이 생각이 든 거죠. 그래서 가장 뒷자리에 앉았으면 그나마 시야가 이렇게 잘 나오는데 중간 자리에 앉으면 안 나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세준 씨가 버스를 탔다는 위치입니다. 자, 그리고 버스 기사님에 대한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아무 생각 없이 이 버스를 탔는데요. 버스 기사님을 유심히 봤더니 세준 씨를 태웠던 버스 기사님이랑 외형이 너무 비슷한 거예요. 이때 알았어요. 어? 잠깐만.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마침 같은 시간대에 버스를 탔는데 그분인 거예요. 그래서 일단 그 부분 알고 제가 탔습니다. 자, 앉았죠?
次は、出雲台、出雲台でございます。
다음 역. 모르겠더라고요, 여러분들. 이게 뭐라고 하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자, 보시면 이 행동을 한번 보세요. 자, 앞에 남성분 한번 보세요. 행동이 보이세요? 이 동네 주민인데도 불구하고 여기 어디야? 여기가 어디야? 이 행동이 보이시죠? 사실 저는 봐도 모르겠더라고요. 여기 어디지? 이 마을 전체가 거의 다 해안가기 때문에 이게 보다 보니까 모르겠는 거예요, 저도 그냥. 근데 저는 이제 구글맵을 켜고 우체국을 가고 있다고 인지를 했기 때문에 좀 아는 거지. 그리고 며칠을 다녔잖아요. 근데 이렇게 당연히 저희도 한국인도 내릴 때쯤 되면 어, 이거 어디지? 하고 내리기는 해요. 맞잖아요. 그래서 이게 별, 별 아닌 행동일 수도 있지만 낮은 위치이고 잘 몰랐던 부분을 좀 알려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요런 포인트를 좀 봤다. 일본어로 어딘지 알려주는데 일도 모르겠네. 내가 구글맵을 키지 않는 이상 내가 지금 현재가 어딘지를 나는 모르겠다. 하지만 세준 씨가 탔을 때 무렵은 저보다 밝았습니다. 그래서 세준 씨가 더 잘 알았어야 됐는데 더 몰랐잖아요. 그게 더 이상한 거죠, 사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디에 아예 몰두해서 모르고 있었거나 잠들지 않았을까. 이거 아니고서는 우체국에서 잘못 내렸다는 사실은 아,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추측입니다, 여러분들. 추측. 잠들어도 될 만큼 명확하게 어디를 딱 갈 수 있는 종점 정도면 아 이제 마지막 종점까지 가면 되니까 아 자야겠다 이렇게 자다가 종점에 내리면 이제 깨우잖아요, 사실. 그런 마음으로 잠들었다? 혹은 대부분 저도 생각하는 게 뭐냐면 열 시 십 분에 체크아웃하고 섬을 계속 돌아다녔어요. 심지어 여섯 시간을 걸어 다녔을 겁니다. 피곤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잠들었을 거다. 이유를 불문하고 잠들었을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눈 떠보니까 우체국인 거지. 그래서 우체국에 내렸다. 근데 여기서 또 아쉬운 건 차를 내리지 않고 다시 돌아가면 원래 탔던 대로 돌아갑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버스 노선을 한번 볼게요. 세준 씨가 탔던 버스의 루트입니다. 보이시죠? 여기서 타고 이렇게 내려가서 이쪽으로 가서 여기서 내렸습니다. 세준 씨가 누나와 통화해서 이렇게 얘기했죠. 버스를 잘못 타서 걸어가야 돼. 한 시간 반이 걸리는 숙소에 걸어가야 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타면 어디로 가냐? 이렇게 한 바퀴 돌고요. 옆에 섬으로도 가고요. 아예 완전 다른 왼쪽 위도 갑니다. 결국에는 버스를 잘못 탔다고 하니까 이거 아니면 이거여야 하거든요. 지금 버스를 잘못 탔어. 타는 위치는 맞다면 전제 조건이 여러 개가 깔려야 돼요. 버스를 탄 버스 정류장 위치는 맞되 버스만 잘못한 거라면 이거 아니면 이거 어딘가로 갔었어야 됐는데 이걸 타버렸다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있어요. 이 버스 노선은요, 제가 마우스로 보여드리는 것처럼 이렇게도 돌지만요, 시간대를 다른 거 타면 반대로도 돌아갑니다. 그래서 우체국이 아니라 이 어딘가 반대편에 내리려고 했는데 버스를 잘못 탔다도 표현이 맞을 수 있다는 점까지 알아두셔야 돼요. 내가 이걸 타려고 했는데 타고 보니까 이거야. 버스를 잘못 탔어 라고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가능성을 다 열어봐야 된다. 자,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게 뭐냐면 세준 씨가 많은 버스 정류장들 중에 이 버스 정류장을 택한 이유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단순하게 이렇게 생각했어요. 자, 현재 제가 서 있는 위치 보이시죠? 저 왼쪽 구석에 보시면 편의점이 보이시죠? 편의점 앞 버스 정류장이 아니라 편의점 앞 버스 정, 정류장 반대편 정류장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세준 씨가 낮에 버스를 타고 내리면 이쪽에서 내려져요. 낮에 버스를 탔다고 했잖아요. 그걸 타고 이 마을에 와서 편의점을 갔다가 음식점을 갔다고 했죠. 그러면 내리는 위치가 여기더라고요. 세준 씨가 그러면 여기서 사람들이 말하는 건 이거예요. 세준 씨가 밑으로 내려가려고 했냐 아니면 올라가려고 했냐, 이게 포인트예요. 이쯤에서 탔어요. 여기보다 위쪽, 북쪽, 북서쪽, 북동쪽으로 가려고 했냐 아니면 남쪽으로 가려고 했냐, 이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야? 시오노 미사키 아니면 기요시마 섬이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면 얘기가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아까 버스 노선을 보여드린 거고, 그 다음에 버스 정류장에서 저는 단순하게 이렇게 생각했어요. 제가 잘 모르는 사람이면 세준 씨와 맞지 않을까 생각해서 내가 더 올라가려면 당연히 버스 정류장을 편의점 앞에서 타는 게 아니라 방금 영상에 보여드렸던 위치에서 타면 더 올라가지 않을까. 내가 이 마을보다 더 가고 싶으면 버스를 다시 탔을 때 제가 지금 서 있는 위치에서 타야 더 북쪽으로 가지 않을까. 근데도 불구하고 편의점에서 탔다는 거는 내려가려고 했던 거 아닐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 생각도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요, 방금 말씀드린 편의점 반대편에서 타면 여기 하얀색 부분 보이시죠? 요만큼밖에 안 가요. 저는 북쪽으로 막 더 갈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빨간 점에서 흰색 점으로 가는 것 뿐이에요. 자, 그래서 다른 노선을 또 봤어요. 이것도 빨간 점에서 반대편에서 탔다면 흰 점으로 슝 끝. 근데 얘라면 얘기가 조금 다를 수도 있긴 해요. 얘는 반대편에서 타면 얘도 빨간색 점에서 흰색 점 뿅 끝이에요. 사실상 멀리 안 간다는 뜻이죠. 결국에는 어딜 갈 거면 세준 씨가 탄 편의점 앞 버스 정류장이 정답이기는 해요. 그렇다면 아까 보여드린 이게 일 번, 이게 이 번, 이게 삼 번 루트인데 삼 번을 탔었고 잘못 탔다고 하는 거 보니까 중요한 건 뭐다? 여기서 생각해야 될 건 왜 잘못 탔느냐도 있지만 세준 씨가 버스를 탈 때 어떤 목적을 가지고 탔냐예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탔을까요? 버스를 탔던 게 어떤 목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저는 무조건 목적이 있다예요. 숙소를 가려고 했겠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그날 세준 씨가 예약한 숙소는 어플로는 없다는 거예요. 인터넷으로 예약돼 있는 호텔은 없다. 근데 세준 씨의 이전 여행 루트로 봤을 때 모든 숙소를 인터넷으로 예매를 했는데 이날만큼은 예매를 하지 않았어요. 그 다음 날이 이제 한국 복귀란 얘기도 있었고요. 정확한 얘기는 아닐 수도 있으니까 예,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숙소를 아마 예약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면 제가 생각하기에 세준 씨가 낮에 걸었던 기요시마 섬 어딘가에 예약하지 않았을까요? 왜? 걸어 다니다가 볼 수 있는 숙소 중에 하나를 현금으로 예약을 해놓고, 그러면 인터넷에 안 찍히겠죠? 버스를 타고 여길 가려고 했다가 우체국에서 잘못 내렸다라는 시나리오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근데 반대로 여기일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라면 인터넷으로 분명히 예매를 때렸어야 됐는데 인터넷으로 예매가 안 돼 있잖아요, 지금. 여기는 낮에 걷지도 않았을 뿐더러 뭐 인터넷으로 봤을 수는 있는데, 그렇다면 인터넷으로 눈팅만 해놓고 아, 가서 현금 결제해야지. 버스를 타고 가서 저 현금 결제하겠습니다. 이거라면 충분히 가능은 해요. 불가능하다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가능하다. 근데 지금 그냥 뭔가 퍼즐을 굳이 어떻게든 맞춰보자면 이 버스 노선을 타서 시-, 잘못 내렸고 낮에 갔던 기요시마 섬에 내리려고 했다가 실패해서 그래도 여기를 왔다 갔다 했으니까 여기서 숙소를 예약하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입니다, 여러분들. 정답은 없어요. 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짚고 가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 첫 번째 영상의 숙소. 저 또한 이 숙소에서 이틀 밤을 잤습니다. 왜 이틀 밤을 잤을까요, 여러분들? 처음 숙소로 가려고 했던 거 아닐까요? 와, 저도 그 생각했어요. 처음 숙소로 돌아가려고 노력하지 않았을까 했는데 뭔가 그 누나와의 통화에서 나오는 한 시간 반 그리고 어쩌고 저쩌고가 조금 안 맞아서 제외는 시켰는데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기서 이틀을 잔 이유가 뭐냐? 저도 세준 씨와 똑같았어요. 첫날 밤 여기를 예약해서 잤고요. 둘째 날에는 그 어디도 예약을 안 했습니다. 왜? 나도 세준 씨처럼 예약 안 하고 걸어 다니다가 괜찮은 숙소가 있으면 내가 거기를 그날 예약해서 세준 씨처럼 한번 해봐야겠다 했는데 여기서 그러면 왜 이틀 밤 잤을까요? 없는 거예요. 제가 기요시마 섬도 걸어 다녀보고 어떻게든 로컬로 뭔가 한번 잡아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눈에 띄는 숙소도 없을 뿐더러 숙소도 양이 너무 적고요. 막상 두들겼더니 문은 다 닫혀 있고 막상 갔더니 예약이 가득 찬 숙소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팻말에 전화를 주세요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 근데 그냥 생각을 해본 거죠. 아, 세준 씨가 일본어가 그렇게 막 원활하지 않은데 이 숙소를 전화해서 잡았다? 아, 되나? 가능은 하겠지. 뭐 아무튼 저는 영어로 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저도 막 이렇게 찾다가 찾다가 보니까 숙소가 없는 거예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시청자분이 다시 원래 숙소로 돌아가려고 하지 않았을까요? 가 제 마음인 거예요. 야, 큰일 났다. 숙소 없는데 일단 숙소 잡아야겠다. 인터넷으로 다시 저는 예매를 했습니다. 마침 그날 첫 번째 날은 저 혼자 잤는데요. 아니, 저희 팀밖에 없었어요. 둘째 날은 한 팀이 더 있었어요. 근데 예약은 가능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세준 씨도 똑같이 이 장소를 와서 예매를 했으면 사실 별탈 없이 똑같은 장소에서 잘 수 있었을 거고 예약이 꽉 차 있었으면 못 잤을 건데 내가 윤세준이라면 세-, 유채국에 잘못 내려서 어떤 숙소로 무조건 가야 됐다면 저는 안전을 생각했다라면 이 숙소를 다시 왔을 것 같아서 이틀 밤을 잤습니다. 하지만 이 얘기를 많은 친구들과 대화를 해봤는데 야, 내가 여행을 갔는데 똑같은 숙소에서 자면 좀 재미없지 않냐? 난 안 갔을 것 같은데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래서 이 숙소를 안전하다고 오는 게 아니라 그것보다 나의 재미를 위해서 새로운 숙소를 찾아갔다가 세준 씨의 마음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어느 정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틀 밤을 여기서 잤던 이유는 세준 씨와 똑같이 걸어서 찾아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았다. 그러면 아예 불가능하냐? 아니다. 가능했다. 하지만 숙소가 꽉 찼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영상이 세준 씨가 걸었을 거라고 추측이 되는 길입니다.